샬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 말씀 읽기 여호수아서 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추운 겨울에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아마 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대부분 방학을 해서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요. 날이 추워서 밖에서도 마음껏 놀 수 없고 학원에 다니고 학교에 다니고 하느라 아마 친구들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하루에 한 장 말씀 읽기 시간은 잊지 말고 꼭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읽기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주시고 또 말씀 읽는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서 말씀을 읽는 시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읽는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많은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이 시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우리 친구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도 영광 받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성경책 펼쳤을까요? 그러면 바로 여호수아서 이 장 말씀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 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은 이렇게 전도사님과 함께 여호수아서 이 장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어요. 이 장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과 늘 함께 하시며 생각지 못한 곳에서도 돕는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느끼게 되네요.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높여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또 함께 하시는 것 같아요. 새로운 시작을 하는 한 해에 우리 친구들 어떤 계획과 어떤 걱정과 어떤 고민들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또 가족분들이 어떤 계획을 하고 있든 하나님께서 이미 그 계획을 이루어 주시며 돕는 사람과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셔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읽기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순간순간마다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귀한 우리 친구들의 주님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 시절이 좇아 과실을 맺듯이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늘 열매 맺는 생활을 하게 도와주세요. 인생이 부족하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해주시고 인격의 열매, 삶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게 도와주세요. 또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형통한 생활을 하기 원합니다. 말씀 안에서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형통함을 누리게 해주세요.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형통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누리는 형통, 그래서 영원히 반석 위에 세워진 믿음의 생활을 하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은 벌써 여호수아서 삼 장 말씀을 읽는 날이에요. 우리나라 사자성어 중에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떤 마음을 결심하고 삼 일 이상 하면은요, 그 다음부터는 지키기가 더 쉽다고 하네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삼 일까지 잊지 않고 말씀 읽기 화이팅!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호수아서 완독 화이팅! 추운 날씨 가운데 감기 걸리거나 아픈 친구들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따스하고 포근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평안한 밤 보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해요. 평안한 밤 보내세요. 샬롬!